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역곡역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8천만원 할인 분양 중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발빠르게 나와 봤는데요. 건물 규모는 총 10층 건물에 29세대로 이루어진 전세대 아파트 등기 현장입니다. 주차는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총 150% 넉넉하게 주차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오늘의 현장은 이제 남향집을 좋아하시는 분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거실 방향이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막힐 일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역곡역과 거리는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생활 인프라로는 홈플러스, 그리고 역곡 상상시장, 그리고 초중고가 모두 도보 10분 이내에 생활 환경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역곡에서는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그러면은 이어서 이제 현관으로 이동해서 실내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 모습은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포도어로 이렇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에는 띄움 시공 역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이제 일괄 스위치, 소등 등이 있고, 그리고 바닥과 벽면에 모두 대리석으로 이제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현관 모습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관을 지나서 이제 왼편에 보시면은 이제 메인 욕실 모습이 나오는데요. 우선은 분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샤워 부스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 물튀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거울 뒤편에는 수건 수납장 양쪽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변기 옆에는 스프레이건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 청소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거실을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이제 첫 번째 방 먼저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방 사이즈는 3.2m, 3.3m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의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 지금 가족분들이 적으신 분들은 앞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사용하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베란다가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 큰 짐 같은 거 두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베란다 지금 창도 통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을 지나서 메인 거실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메인 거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소파와 TV 시청각 거리는 4.2m 나오는 대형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신발 신고 촬영하는 거는 공실이기 때문에 이 점 양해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함께 되어 있고, 그리고 개방감이 좋은 우물형 천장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는 지금 5인용 소파까지 넉넉하게 두실 수 있는 소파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남향뷰에다가 오늘은 좀 날씨가 흐려서 그렇지 날씨가 좋은 날에는 거실 끝까지 햇살이 잘 들어오는 집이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주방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방 모습은 우선 동선이 편리하신 디귿자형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자리는 지금 단차를 낮췄기 때문에 식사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후드도 위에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에 가스레인지와 함께 그리고 사각 싱크볼도 깊고 넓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드 톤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아래 하부장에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전자레인지 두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레일 선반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와 함께 세로형 김치기 냉장고까지 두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공간이 나오는데, 지금 끝에서 끝까지 거리는 총 5.4m 나오는 이제 넉넉한 주방 베란다 모습인데요. 저 앞쪽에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이제 워시타워 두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앞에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장 같은 거 하나 짜셔가지고 주방용품 같은 거 보조로 두셔도 되고, 지금 반대편에 보시면 여기 창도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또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주방을 지나서 안방 모습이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방 모습도 굉장히 사이즈가 잘 나와 있는데, 지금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함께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3.3m, 3.6m 나오는 넉넉한 안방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킹 사이즈 침대 두시고 붙박이장까지 모두 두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창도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햇살 또한 안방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방 욕실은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 간단하게 세면 세족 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샤워기까지 있기 때문에 샤워도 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여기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마지막 방 사이즈는 이제 3.3m, 3.6m 나오는 웬만한 안방 사이즈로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함께 들어가 있고, 자녀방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침대, 옷장, 책상까지 모두 가구 배치하실 수 있는 넉넉한 마지막 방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실내 모습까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총 8천만 원 할인 분양 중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하시기 굉장히 좋은 조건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또한 150%로 넉넉하게 자주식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주변 생활 환경 인프라도 굉장히 도보 10분 이내에 모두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이 궁금하신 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